오늘도 바쁜 도시의 하루가 저물어갑니다. 해가 지고 나서야 도시인들은 저마다의 시간을 보내기 위해 이동하죠. 오늘의 도시인은 어떤 일을 계획하고 있을까요?
어, 지성씨.
아, 예.
지금 끝났어요?
네네네. 지금 퇴근해가지고 오랜만에 저희 볼링장에 한번 가려고요.
오늘 어디 가려고? 오케이.
볼링이요? 너무 좋죠.
아, 지성씨 여기 어디예요?
여기요? 감독님, 그 스플릿이라는 영화 안 봤어요? 거의 거의 나온 데인데 여기가 되게 오래돼가지고 전통도 있고 그냥 보시면은 와, 느낌 있잖아요.
스플릿?
이런 느낌. 예, 그래서 춘천에서 토우라고 하면 진짜 다 알아줘요, 여기. 한 믿고 따라와 보세요. 뭔가 장소가 섬뜩한데요. 도시인, 여기 볼링장 맞죠? 오, 뭔가 감성적으로 보이기도 하고 영화의 배경이라고까지 하니까 가보죠. 어때요? 기가 막히죠? 네, 기가 막히긴 기가 막히네요. <laughs> 익숙하게 볼링장으로 들어가는 도시인, 뭐 자주 오는 곳인가 보네요. 와, 볼링장 정말 오랜만인데요? 오늘의 도시인 과연 몇을 칠지 너무 기대되는데요. 실력 좀 보여주세요.
아, 지성씨.
예.
볼링장 왔으면 신발부터 빌려야 되는 게 우선 아니에요?
아, 신발 필요 없어요. 저 밥 먹으러 온 건데요?
그럼요. 밥이요?
예. 짜장면은 여기서 먹으면 맛있잖아요. 탕수육을 감독님 드실 거죠? 이거 합니다. 아니, 짜장면이요?
예.
<laughs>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와, 정말 도시인 짜장면에 진심이네요. 짜장면을 위한 볼링장이라니, 와, 인정입니다. 픽업된 짜장면을 들고 한껏 신나 보이는 도시인, 어디론가 자연스럽게 향하는데요. 오, 여기가 전용 좌석인가요?
아, 여기 먹으러 자주 왔나 본데요?
네. 아, 그럼요.
바로 들어오네?
여기가 전용 좌석이에요. 자, 잡숴봐, 잡숴봐. 찍먹이에요, 부먹이에요?
아이, 찍먹이죠.
아, 이 사람 안 되겠네, 이거.
<laughs> 부먹인데.
에이, 부먹은 선 넘었죠. 아, 제발 붙지 마세요. 와, 와, 짜장면에 만두에 탕수육에 허, 너무 맛있겠는데요? 와, 이게 진짜 위치까지 사기네.
음.
와, 도시인 빨리 맛 좀 봐요.
음.
와, 도시인 너무 맛있게 드시네요.
음. 짜장면 역시 볼링장이죠.
와, 소스, 아, 아, 그래도 반만이니 봐드리겠습니다.
반만 붓겠습니다.
같이 먹어요, 도시인.
음. 드세요.